레디 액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쓸트잡입니다. 제가 뜬금없이 웬 영화 타령이냐고요? 여러분 혹시 최근에 극장 말고 유튜브에서 명작 영화 한 편 보셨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절반이 봤다는 그 영상 말입니다. 바로 임영웅 씨의 자작곡 온기 뮤직비디오 이야기입니다. 이게 지금 조회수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이천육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천육백만이라니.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인데 단순 계산으로도 국민 두 명 중 한 명은 봤다는 소리 아닙니까? 그런데 이 영상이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십니까? 단순히 노래만 깔리는 뮤직비디오가 아니라는 겁니다. 러닝타임 내내 대사 한마디 없는데도 눈물 콧물 쏙 빼놓는 완벽한 단편 영화라는 사실이죠. 게다가 이 곡의 작사 작곡 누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임영웅 본인입니다. 노래 잘하는 건 알았지만 곡도 잘 쓰고 이제는 연기까지. 도대체 이 남자의 예술적 한계는 어디일까요? 신은 공평하다는 말이 임영웅 앞에서는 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알쓸트잡은 이만 육천만 명이 흘린 온기 뮤비, 뮤비 속 숨겨진 디테일과 천재 싱어송라이터 임영웅이 직접 쓴 가사에 담긴 진짜 메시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코앞으로 다가올 부산 콘서트 소식까지 아주 싹 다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손수건 하나씩 준비하시고 출발합니다. 자, 먼저 이 곡의 정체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보통 트로트 가수나 대형 스타들은 유목, 유명 작곡가들한테 곡을 받아서 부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게 편하고 흥행도 보장되니까요. 하지만 이번 온기는 다릅니다. 임영웅 씨가 직접 펜을 들고 피아노 앞에서 쓴 자작곡이라는 게 핵심이죠. 여러분, 가사를 한번 곱씹어 보셨습니까? 요즘 유행하는 아이돌 노래처럼 화려하거나 자극적인 사랑 타령이 아닙니다. 삶에 지치고 세상이 혼자 남겨진 것 같은 외로운 사람들에게 괜찮아, 내가 곁에 있어줄게 라고 조용히 손을 잡아주는 위로 그 자체입니다. 저는 이 노래 처음 들었을 때 가사가 너무 마음에 와닿아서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거든요. 서정적인 멜로디에 얹혀진 그 따뜻한 가사. 이건 본인이 직접 깊은 고독을 겪어보지 않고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감성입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 곡을 듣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임영웅은 이제 단순한 보컬리스트가 아니다. 자기 내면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승화시키는 진짜 아티스트가 되었다. 이렇게 평가하더라고요.
이천육백만 뷰라는 숫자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한 번 듣고 마는 유행가가 아니라 힘들 때마다 찾아 듣게 되는 인생곡이 된 거죠. 여러분도 힘들 때 이 노래를 들으면서 위로받으신 적이 있으시죠? 그리고 이 곡이 이렇게까지 대박이 난 건 결정적인 이유, 바로 뮤직비디오의 엄청난 퀄리티입니다. 권호준 작, 권호준 감독님이 메가폰을 잡았는데 이건 뭐 뮤비가 아니라 그냥 단편 영화 한 편을 찍어놨습니다. 출연진부터 입이 떡 벌어집니다. 드라마 연인으로 대세가 된 배우 안은진 씨, 그리고 어떤 역할이든 찰떡같이 소화하는 명품 조연 현봉식 배우, 캐스팅부터가 이미 블록버스터급 아닙니까? 하지만 그 쟁쟁한 배우들 사이에서도 가장 빛난 사람은 누구였냐? 바로 임영웅 씨 본인이었습니다. 뮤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황야에서 혼자 남겨진 그 쓸쓸한 표정, 대사 한마디도 없는데도 눈빛으로 모든 걸 말하더군요. 나 지금 너무 외로워. 하지만 견뎌낼 거야. 그 눈빛 하나로 이천육백만 명의 심장을 뚫어버린 겁니다. 실제로 함께 촬영한 배우 안은진 씨도 깜짝 놀랐다고 하죠. 가수분이시라 연기가 처음일 텐데 몰입력이 장난이 아니다. 본인이 직접 만든 노래니까 그 안에 담긴 감정을 누구보다 잘 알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연기가 아니라 진짜 자기 내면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러니 보는 사람들이 뮤비 보러 왔다가 영화 한 편 보고 갑니다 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거죠. 자, 여기서 자작곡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순간을 영원처럼이라는 곡인데요. 저는 이 노래 가사가 임영웅이라는 사람의 인생 철학에 다 담겨 있다고 봅니다. 가사 중에 이런 내용이 있죠. 평범하게 사는 게 제일 어렵다. 그러니 이 순간을 영원처럼 살자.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가슴을 때립니까? 우리 다들 그렇잖아요. 뭐 대단한 부귀영화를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저 내 가족 안 아프고 따뜻한 밥 한 끼 먹고 오늘 하루 무사히 보내는 거. 그게 평범한 행복이 제일 어렵다는 걸 슈퍼스타가 된 임영웅 씨도 알고 있는 겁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 서 있지만 마음만은 여전히 우리랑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청년인 거죠. 그래서 그의 노래는 질리지가 않습니다. 화려한 기교나 고음을 귀를 때려, 고음으로 귀를 때리는 게 아니라 옆집 청년이 조근조근 등을 두드려주며 위로해주는 느낌이랄까요. 그 따뜻한 시선과 진심이 내 마음을 꽉 잡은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작곡으로 싱어송라이터 역량 증명했죠. 뮤비로 연기력 입증했죠. 여기에 상금 전액 기부로 선한 영향력까지. 진짜 흠잡을 데가 없는 완벽한 육각형 아티스트입니다. 그리고 이 감동을 직접 느낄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바로 이월 육일 목요일부터 팔일 토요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임영웅 전국 투어 콘서트가 열립니다. 서울 상암 때 티켓팅 실패해서 눈물 흘리셨던 분들 이번엔 성공하셨나요? 부산 가시는 영웅시대 여러분 진짜 부럽습니다. 가서 그 따뜻한 온기 온몸으로 느끼고 오시고 바랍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따뜻해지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임영웅 부산 콘서트 파이팅! 온기 삼천만 뷰 가자! 라고 응원 팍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임영웅 씨에 닿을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마음의 온기를 전하는 알쓸트잡이었습니다. 건행.